마. 나는 물 것이야.
우리 수아 배고프면은 예민해지거든.
어디 잡아 죽일 좀비 없나?
어. 아빠가 딱 세 가지만 기억하랬지. 흐름, 강약, 그리고 너. 어? 기억이 있으면 좀비가 아니야. 살아있어, 엄마.
기억력 회복에 제일 좋은 게 운동이래.
아빠 눈 잘 봐.
비켜. 저건 내 딸이 아니야.
김정환 씨, 감염자와 함께 있습니까?
아빠, 조금만 더 기다려줄 수 있어?
그럼 기다릴게. 기다릴 수 있어.